네, 제가 성령을 쫓아서 행하라고 하니까, 그리고 또 그것의 실예는 우리가 하루 종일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성령님을 부르고 기대고 삶 가운데 그분께 말을 걸고, 성령님, 참 맛있는 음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내가 눈을 떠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을 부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자녀들이 아프지 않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일상을 성령께 고백하라는 것인데, 정말 사사로운 것부터 또 무거운 짐까지 내려놓으라는 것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이요. 나팔수 목사님은 왜 예수님을 얘기하지 않고 성령님을 그렇게 강조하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참 아이러니죠. 저는 그렇게 질문하는 것 자체가 더 오히려 이상하게 여겨집니다. 여러분들, 승천하시기 전 예수님은 내가 떠나가는 게 유익이라 했고요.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신다고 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승천하시기 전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소개했고요. 그분과 연합되기를 원했습니다. 교회는 성령과 연합해야 되는 곳이고요. 성령과 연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갈 수 없습니다. 성령을 의지하지 않는 교회는 육체를 의지하는 성도들로 가득 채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요. 하나님은요, 천국에 들어오기까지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마지막 주자로 누구를 보내기로 했냐면 바로 성령이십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오셨고요. 마지막 바톤을 성령께서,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받으신 겁니다. 이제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에 당신의 법을 기록하시고 당신의 마음을 기록하시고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당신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최종 골인 지점까지 도착할 때까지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마지막 주자이십니다. 바로 대표 주자입니다.
마지막 꼬린 지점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삼위일체 가운데 대표 주자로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쫓는 것은 예수님을 쫓는 것이고요. 성령님을 기대는 것은 곧 하나님을, 우리 성부 하나님을 기대는 것입니다. 그런 큰 뜻을 가지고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게 되면요, 성령께서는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요, 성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합니다. 또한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런 귀한 삶으로 인도합니다. 이제 이해하시나요, 여러분들? 성령을 쫓는 것은요, 신앙의 기본입니다. 성령을 쫓지 않고서는요, 우리는 육신의 일을 이길 수 없습니다. 죄를 이기기는커녕요, 죄와 뒹구게 돼 있습니다. 성령을 쫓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느 교단에 있든 이단 교회만 아니면 여러분들 가운데 누구라 할지라도 어느 교단이든 성령을 쫓아서 걷지 않으시면은 죄와 뒹굴게 되고요, 육신의 일을 도모하게 돼 있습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마지막 주자로 오신 성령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고 안 하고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우리가 행하기를 원하시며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분과 보조를 맞추고 걸어가고 안 걸어가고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지막까지 성령을 쫓아서 그렇게 걸어가는 그런 신부 되기 원합니다.